싱글 메뉴바에서 툴패스 합치기 append 기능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툴패스 append는 toolpath를 일정 간격으로 복사하거나 한꺼번에 합쳐주는 기능입니다. Toolpath 하나가 존재할 때 toolpath의 위치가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확인한 후 수량과 피치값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toolpath를 복사해주고 합칩니다. 작업할 toolpath가 가장 마지막에 작업이 되어야 하면 원본 toolpath가 마이너스 Z쪽의 옵션을 선택하고 원본 toolpath가 처음에 작업이 되어야 한다면 플러스 Z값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복사 합치기가 됩니다. X방향, Y방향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 확장 옵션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확장 옵션에서는 툴패스 append는 같은 공구로 만들어진 toolpath를 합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공구가 다른 toolpath가 있다면 합쳐지지 않습니다. 1, 3의 세 공구는 같은 공구로 만들어진 toolpath입니다. 확장 옵션의 선택 옵션에서 위로 합치기와 아래로 합치기가 있습니다. 위로 합치기는 첫 번째 toolpath에 나머지 toolpath를 합쳐지는 기능이고, 아래로 합치기는 가장 마지막 toolpath에 나머지 toolpath를 합치는 기능입니다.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보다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툴패스 append 기능으로 편리하게 toolpath 합치기를 해보세요. 감사합니다.